포항 송도에는 특별한 보물 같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수협이 직접 운영하는 송도활어회센터입니다. 수협 운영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신뢰가 팍팍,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자연산 회의 성지죠. 수조에서 갓 잡은 싱싱한 활어들이 눈앞에서 맛있는 회로 변신. 쫄깃쫄깃 탱글한 식감에 입안 가득 퍼지는 바다의 풍미. 한 점 먹는 순간 여기가 바로 천국이 됩니다. 신선함이 사진을 뚫고 나오는 마법. 활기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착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 호객행위 없이 편안하게 룸이나 단체석에 식사할 수 있고 바다뷰가 멋진 장소. 가성비와 신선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완벽한 곳이죠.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 함께 가도 최고의 미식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이번 포항 휴가 맛집 걱정은 이제 그만. 송도활어회센터에서 잊지 못할 추억과 인생회를 경험해보세요. 바다 보면서 먹는 회는 정말 꿀맛이랍니다. 에코맨이 강력 추천하는 포항 송도활어회센터. 올여름 포항으로 떠나실 모든 분들 즐거운 추억과 맛있는 음식으로 에너지 충전하시고 언제나 화이팅! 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에코맨에게 큰 힘이 됩니다.